여러분, 삼국지라는 거대한 역사 속에서 가장 많은 비난과 동시에 가장 많은 인재를 끌어모아 천하를 호령했던 인물을 꼽으라면 아마도 난세의 간웅 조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는 때로는 비정하고 냉혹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도 과연 어떤 비밀스러운 전략으로 그토록 수많은 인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자신의 대업을 함께 이뤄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조조의 시대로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먼 옛날의 영웅담에 그치지 않습니다. 조조가 보여주었던 인재를 알아보는 통찰력과 그들을 등용하고 이끌었던 리더십은 오늘날 우리 개개인의 성장과 조직의 성공을 위한 핵심 원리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죠. 그의 발자취 속에서 여러분 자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혜와 깊은 영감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이제 혼돈의 시대로 함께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서기 184년 후한말의 중국 대륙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황건적의 난을 시작으로 각지에서 반란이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중앙정부는 무능과 부패에 찌들어 제 기능을 상실한 지 오래였죠. 백성들의 삶은 도탄에 빠졌고 힘있는 호족들과 지방 세력들은 저마다 패권을 다투며 천하를 피로 물들였습니다. 기존의 질서와 가치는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고 누구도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불안정한 시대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이 흔들리던 난세였죠. 이러한 혼란 속에서 한 명의 비범한 인물이 서서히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조조입니다. 그는 환관의 후손이라는 태생적 한계와 주변의 편견 속에서도 자신만의 독자적인 길을 묵묵히 걸어나갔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명문가 자제들이 혈통과 학문을 중시하며 인재를 평가하던 것과는 달리 조조는 처음부터 오직 능력만을 최고의 가치로 삼았던 매우 파격적인 인물이었죠. 조조는 기존의 낡은 관습과 형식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가문이나 배경, 심지어는 개인적인 도덕성조차 인재를 등용하는 데 있어 크게 고려하지 않았죠. 오직 난세를 헤쳐나갈 실질적인 능력과 숨겨진 잠재력만을 중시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혁신적인 인재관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발상이었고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면서 동시에 큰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과연 그의 이러한 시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 누구도 쉽게 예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는 혼란스러운 시대에 필요한 것은 거칠애뿐인 명분이나 빛바랜 전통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당장 눈앞의 위기를 해결하고 무너진 천하를 다시 세울 수 있는 실질적인 해결책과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진정한 재능이야말로 절실하다고 믿었던 것이죠. 조조는 이러한 자신의 확고한 신념을 바탕으로 자신과 뜻을 함께할 인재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기득권층의 거센 반발과 비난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조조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과감하게 자신의 인재 등용 원칙을 밀고 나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세력이 아직 미약했던 초기부터 널리 인재를 구한다는 뜻을 천명하며 당시로서는 전례 없는 파격적인 인재 채용 방식을 선보였죠. 그의 이러한 비범한 리더십은 과연 어떤 인재들을 끌어모았을까요? 그리고 그 인재들과 함께 어떤 위업을 달성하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조조의 파격적인 인재 등용은 실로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진영에는 당시 천하의 기재들이 구름처럼 모여들기 시작했죠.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조조의 책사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히는 순욱은 조조의 복심이자 왕자지재로 불리며 조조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큰 그림을 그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조조의 수많은 전략적 판단 뒤에 숨겨진 지혜의 그림자였습니다. 또 다른 천재 전략가 곽가는 기책의 천재로 불리며 전장의 판세를 뒤집는 기발하고 예측 불가능한 전략들을 쏟아냈죠. 그의 혜안은 적들이 미처 생각지 못한 곳을 꿰뚫어 보았고 조조군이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는데 결정적인 공헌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장에서 용맹함의 상징이었던 장료는 수많은 전투에서 선봉에 서서 적군을 압도하는 무용을 떨쳤습니다. 그의 존재는 조조군 사기를 드높이는 동시에 적에게는 공포 그 자체였죠. 이렇듯 각기 다른 재능을 가진 인재들이 조조라는 한 사람 아래 모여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했습니다. 조조의 세력은 이들의 활약에 힘입어 파죽지세로 성장했고 마침내 천하의 패권을 다투는 거대한 전쟁, 관도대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원소와의 관도대전은 조조에게 실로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병력은 물론 군량마저 턱없이 부족했던 상황, 모두가 조조군의 패배를 예감할 때였죠. 바로 그때 원소 진영에서 넘어온 허유라는 인물이 조조에게 귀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원소군의 군량고가 있는 오소의 위치와 그 방비가 허술하다는 사실이었죠. 조조는 망설임 없이 허유의 조언을 믿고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소수의 정예병을 직접 이끌고 밤을 틈타 오소를 기습한 것입니다. 이 기습은 관도대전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고 조조는 압도적인 병력의 원소를 상대로 기적 같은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는 조조의 통찰력 있는 인재 등용 전략이 가져온 가장 빛나는 성공 사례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처럼 승승장구하며 천하통일의 기반을 다져가던 조조에게도 깊은 슬픔과 회한이 찾아옵니다. 그가 가장 아끼고 의지했던 전략가 곽가의 이른 죽음이었죠. 곽가는 조조의 천하통일이라는 원대한 꿈을 함께 꾸던 단순한 책사를 넘어선 진정한 동반자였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서 조조는 마치 자신의 한쪽 날개를 잃은 듯 깊은 비탄에 잠겼습니다. 그는 하늘이 나를 버리는구나. 봉효, 곽가의 자만 있었다면 이라며 통곡했다고 전해지죠. 조조가 한 인재의 죽음에 이토록 깊은 슬픔을 드러낸 것은 그만큼 그가 인재의 진정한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는 증거일 겁니다. 곽가는 단순한 전쟁 도구가 아니라 함께 시대를 만들어갈 소중한 존재였던 것이죠. 그의 죽음은 조조에게 인재의 유한성과 그들이 가진 영향력의 크기를 다시 한번 절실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을 겁니다. 어쩌면 조조는 곽가라는 인재를 통해 자신의 꿈을 완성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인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지략과 용맹을 발휘하며 조조의 위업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은 단순히 한 영웅의 이야기가 아니라 뛰어난 리더십과 인재들이 만나 역사를 어떻게 바꾸어 놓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활약은 난세의 혼돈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빛났고 조조의 천하통일 기반을 단단히 다지는 결정적인 원동력이 되었죠. 조조는 인재를 얻고 그들과 함께 승리하며 때로는 소중한 인재를 잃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리더십의 의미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네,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조가 인재를 얻고 함께 승리하며 때로는 소중한 일을 잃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리더십의 의미를 깨달았다는 말씀, 기억하시죠? 그 깨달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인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발하며 조조의 위업을 현실로 만들어냈기에 비로소 가능했던 것이죠. 그의 곁에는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각기 다른 재능으로 빛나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조조라는 거대한 그림을 함께 그려나가는 예술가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조조의 장자방이라 불리던 순욱은 뛰어난 전략과 섬세한 행정력으로 조조의 내실을 굳건히 다졌습니다. 군대의 기강을 잡고 민심을 수습하며 조조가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든든한 기반을 마련했죠. 또한 신들린 듯한 통찰력으로 전장의 흐름을 읽어내는 곽가는 조조가 가장 의지했던 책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의 예측은 마치 미래를 꿰뚫어보는 듯 정확했다고 하죠. 그리고 전장에서 용맹을 떨친 장료 같은 장수들은 적진을 꿰뚫는 창끝이 되어 조조의 군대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처럼 조조가 등용한 인재들은 각자의 특기를 마음껏 펼치며 조조의 세력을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대함으로 키워냈습니다. 과거 명문가 출신이 아니었다면 감히 꿈꿀 수도 없었던 자리에서 오직 실력 하나로 우뚝 선 이들이었죠. 그들의 활약은 난세의 혼돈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빛났고 조조의 천하 통일 기반을 단단히 다지는 결정적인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특히 천하의 판도를 바꾼 관도대전의 승리는 조조의 인재 등용 철학이 가져온 가장 극적인 성공 사례 중 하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허유의 기발한 제안을 조조가 과감히 받아들이고 휘하 장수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오소의 군량고를 불태운 것은 결국 뛰어난 인재들의 지혜와 조조의 탁월한 판단력, 그리고 실행력이 한데 어우러진 집단 지성의 결과였던 것이죠. 이 승리 덕분에 조조는 북방의 패권을 확고히 하고 천하통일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영광의 순간에도 조조의 마음 한편에는 씻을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가장 아끼던 책사, 곽가의 갑작스러운 죽음이었죠. 이미 앞선 이야기에서 그의 통곡을 들으셨겠지만 그 슬픔은 단순한 상실감을 넘어 조조에게 인재의 유한성과 그들이 가진 영향력의 크기를 다시 한번 절실히 깨닫게 하는 어쩌면 가장 혹독한 교훈이었습니다. 그는 곽가를 잃고 나서야 한 사람의 부재가 얼마나 거대한 공백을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아무리 천하를 얻는다 해도 진정 아끼는 인재를 잃는 슬픔은 그 어떤 승리로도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마치 거대한 성벽을 쌓아 올린 후 가장 중요한 초석 하나가 빠져버린 듯한 허탈감이었을까요? 그의 눈물은 단순히 한지기의 죽음에 대한 애도가 아니라 자신의 꿈을 함께 완성해 나갈 동반자를 잃은 리더의 깊은 회한과 고뇌가 담겨 있었던 것이죠. 인재들의 활약으로 천하를 호령하는 절정의 순간에 찾아온 이 비극은 조조에게 인재의 가치를 더욱 깊이 새기게 만들었습니다. 인재는 영원하지 않으며 그들이 가진 빛은 한정된 시간 동안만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렇습니다. 조조는 자신의 가장 아끼던 책사, 곽가를 떠나보내며 인재가 지닌 찬란함이 얼마나 귀하고 동시에 얼마나 유한한 것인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상실감을 넘어 천하통일의 대업을 완수해야 할 리더에게 인재의 중요성과 그 관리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죠. 이 비극적인 경험은 그에게 인재를 단순히 모으는 것을 넘어 그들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함께 성장하며 또 어떻게 그들의 빈자리를 채워나갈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인재 등용 철학은 단순한 능력주의를 뛰어넘어 훨씬 더 포괄적이고 입체적인 사람 관리의 리더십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그는 인재의 숨겨진 잠재력을 꿰뚫어보고 그들의 단점마저 품어 안으며 각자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자리에 배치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였죠. 인재의 잠재력에 대한 그의 믿음은 마치 작은 씨앗 속에서 거대한 숲을 내다보는 통찰과도 같았습니다. 당장의 눈에 보이는 능력보다는 미래에 꽃피울 가능성을 더 중시하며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같은 인물들에게 과감히 기회를 주어 스스로 빛을 발하도록 끈기 있게 기다려주었습니다. 그의 시대 이후에도 수많은 후대 리더들이 그의 인재 등용술을 배우고 모방하려 애썼지만 조조만큼 성공적으로 그리고 탁월하게 구현한 인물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조조가 수천 년 전 보여준 이러한 인재 등용의 통찰은 오늘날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급변하는 현대사회, 특히 기업과 조직 문화 속에서도 인재의 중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조조가 추구했던 능력주의는 오늘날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오직 실력과 잠재력으로만 평가받는 공정하고 투명한 채용 시스템과 놀랍도록 맞닿아 있습니다. 또한 인재의 잠재력을 굳게 믿고 단점을 기꺼이 포용하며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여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끊임없이 성장시키는 그의 종합적인 사람관리 리더십은 현대 기업이 끊임없이 혁신을 이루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 원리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마치 수천 년 전의 위대한 지혜가 타임캡슐을 타고 오늘날 우리의 복잡한 고민을 해결해줄 열쇠를 건네주는 것만 같지 않나요? 다양한 개성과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한 팀을 이루어 놀라운 시너지를 창출하는 모습, 그리고 리더가 그들의 성장을 진심으로 믿고 지원하며 함께 더 큰 미래를 그려나가는 모습은 어쩌면 조조가 꿈꾸었던 이상적인 인재 등용의 풍경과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조조의 시대는 이미 아득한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인재를 알아보고 등용하고 함께 성장하며 때로는 그들을 잃는 과정에서 배우는 리더십의 본질은 시대를 초월하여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개인의 눈부신 성장과 조직의 성공을 위해 우리는 과연 조조의 인재 경영 철학에서 어떤 깊은 지혜를 얻고 또 오늘날 우리의 삶과 일터에 어떻게 현명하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난세의 간웅 조조가 우리에게 남긴 인재를 향한 깊은 지혜는 급변하는 오늘날 당신의 개인적인 삶과 소속된 조직에도 과연 여전히 유효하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